북한 관련 재미있는 뉴스가 있었죠. 북한 김정은 위원장에게는 리설주 사이에서 낳은 딸이 하나 있습니다. 샛별 장군이라고 부르는 김주애인데요. 2022년 11월 이후 계속해서 공식석상에서 김정은이 대동했고 최근 유독 사진이 많이 찍혀서 세습에 따라 후계자 수순을 밟을 것이라고 관측되었죠. 하지만 일각에서는 남존여비 사상, 즉 여성은 지도자가 될 수 없다 라는 뿌리 깊은 악습에 따라 김주애를 내세우는 것이 속임수이다. 실제 후계자는 끝까지 공개하지 않을 것이다 라는 주장이 많았는데요. 최근 외신에서 놀라운 충격 보도를 합니다. 김정은에게 숨겨진 장남, 아들이 있다는 얘기인데요. 사실인지 그럼 왜 숨겼는지 또 북한의 후계구도가 그럼 어떻게 될지 간단히 정리해보죠. 권력을 세습하는 나라 북한에서는 김일성, 김정일, 김정은까지 3대 세습을 해왔는데요. 다음 후계자가 어떻게 될지는 전 세계의 주목을 받고 있었습니다. 김정은이 딸 김주애를 공식석상에 대동하면서 당연히 후계자는 김주애가 될 것이라는 관측이 주를 이뤘는데요. 23일 영국의 데일리 메일은 전직 국가정보원 요원 최수용이 북한 소식통을 인용해 김정은에겐 아들이 존재하며 외모가 매력적이지 않아 아들을 공개하지 않고 있다. 통통하고 잘 먹은 아버지와 여동생 김주애와 달리 아들은 창백하고 말랐다. 그리고 증조부인 김일성을 전혀 닮지 않았다. 라고 한 것이죠. 이게 제일 중요한 포인트인데요. 북한 지도자들의 필수 덕목은 김일성과 닮아 보이는 것입니다. 실제로 현재 북한 지도자 김정은 또한 어린 시절 사진을 보면 마른 편인데요. 최대한 김일성과 닮아 보이기 위해서 체중을 급격히 늘리고 말투, 행동 모두 김일성 흉내를 자주 내고 있습니다. 게다가 마른 것은 북한 주민들에게 90년대의 대기근을 떠오르게 하기 때문에 통통한 체격이 북한에서 매우 선호된다는 것이죠. 그런데 이 외신 보도 외에도 김정은의 아들에 관한 이야기는 전에도 등장한 적이 있는데요. 작년 3월 국정원의 발표를 보면 첩보상 첫째가 아들이 확실하다라고 했고 조태용 국정원장도 이달 초에 이런 내용을 발표한 적이 있죠. 또한 혼외자가 있다는 주장도 제기되었는데요. 최수용 씨는 적자는 장남과 김주애 이렇게 둘이고 성별이 알려지지 않은 혼외자가 2명 더 있다고 했습니다. 일각에서는 아들이 정신적 신체적으로 문제나 장애가 있다는 소문도 있지만 첩보상 확인된 사항은 아니라고 했습니다. 결론적으로 보자면 김일성은 아들이 있고 북한 내에 뿌리 깊은 남존여비 사상이 있기는 하나 백두혈통, 통통하고 김일성을 많이 닮은 김주애가 실제로 세습할 가능성이 높아졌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이 외에도 실제 북한에서는 여성의 사회적인 지위가 많이 높아진 것으로 관측되는데요. 현재 북한 외교의 투톱에는 김일성의 여동생 김여정과 최선희가 있습니다. 먼저 현재 노동당 부부장인 김여정의 경우 29세의 어린 나이에 북한 노동당 중앙위원회 선출되었는데요. 북한의 권력서열 2위 최룡해가 60세에 이 자리에 오른 것을 보면 얼마나 빠른 승진인지 볼 수 있겠죠. 물론 이는 김일성의 후손이고 김정은의 동생이니 당연하겠지만 외무상 최선희는 더 좋은 사례입니다. 얼마 전 러시아 푸틴 대통령이 최 외무상을 직접 환대하면서 최선희의 북한 내 위상이 얼마나 큰지 확인할 수 있었는데요. 북한의 내각 총리를 지낸 최영림의 수양딸로 북한의 몇 안 되는 여성 외교관으로 현재 김정은 아래에서 북한 외무성의 최고자리인 외무상에 오르는 등 승승가도를 달리고 있습니다. 심지어 이렇게 여성을 등용하는 것 자체가 김주애 세습의 발판이 되어준다는 관측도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지금까지 이슈깨비였습니다. 감사합니다.